그런 거구나.
자, A 거점, 공장.
아, 운전을 8시간을 했더니.
근데 오래 하셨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디 갔다 오셨길래?
시골 갔다 왔어요. 시골 갔다 와가지고.
나와라, 중앙 A.
아하이.
돌자. 돌자, 돌자. 우리, 저기, 한 3명만, 우리 빨공 2층으로 해서 돌아갈래요?
중앙 왔어요.
3명만?
가시죠.
빨공 2층으로?
중앙 옆,
네.
저희 체크님,
가운데,
저랑 체크.
인서트님, 저.
가운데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
연막 하나.
잡았어요. 좋았어요.
예?
나이스.
기찻길에 하나 있었어요.
아이고, 2층, 빨공 2층.
어디야.
갑시다.
안 들어오실
기차길도 하나.
글로 가요? 일로 가요, 가.
기찻길에 하나 살아있어요.
여기 얘기한 게 아니구나.
기찻길 중앙.
아이고. 잡았어요, 거점.
기찻길 들어온다.
핑키 잡았어요.
기찻길 들어와요?
잘랐어요.
나이스.
하나, 하나.
기찻길에 하나 더 남아있어요. 아직.
해모 잡았고.
기찻길?
네네.
오, 헤드가 터져.
저 컷.
아이고, 빨공 2층.
빨공 2층? 아, 빨공 2층?
네.
와, 우리가 1층에 둘이나 있었는데.
2층 컷. 빨공 2층 컷.
전스.
기찻길 하나 잡았어요?
자, 이제 자리 잡고, 자리.
아, 못 잡았다.
우리가 2명 있네요. 1명, 2명, 1명, 2명 있네요, 2명.
아, 잡혔어요.
둘 다운.
P2 적배 2층, 적배 2층, P2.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적배 2층, 1층, 1, 2층 다 있어요. 1, 2층. 1, 2층 다 있고.
아!
어디?
탄이 없었어. 포인트 셋.
어디, 어디?
1, 2층 다 있어요.
울베 1, 2층. 2층으로 둘 올라가요. 2층으로 둘.
와.
울베 2층으로 둘.
다 컷, 다 컷. 아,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잡았어요.
저기 빨공 2층.
잡았어요.
하나 있어요, 거점에.
아, 하나, 하나. 아, 저기, 물통 나온다, 우리 쪽으로. 아니에요?
울베 쪽 물통.
자, 2층, 2층.
올라갔다.
자, 우리 쪽 2층.
입구.
우리 쪽 2층.
입구 하나 들어가고요.
들어가면 돼. 바로 들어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망했다.
포인트 다운, 포인트 다운.
하나 잡았네.
철길.
포인트 다운.
철길 컷.
이제 들어가야 돼.
들어갑니다. 와, 한 명 더 있네? 아, 씨, 어디.
포인트 컷, 포인트 컷.
나이스.
잘랐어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포인트 하나 더.
아, 폭탄. 아, 폭탄. 아, 버스 1층. 나이스. 2층 하나 컷.
컷.
Nice, nice.
나이스.
다 컷.
Nice, nice.
오, 태그 많아.
아이고, 아이고, 양각이네. 중앙길 롱으로 둘 들어와요.
저 빠질게요.
아이, 뭐야. 칼 던지다 수류탄 버렸어, 씨.
아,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와, 뭐야. 와, 끄님 nice.
2층, 1층.
Nice, nice, X님.
1층 둘, 2층.
<clears throat> 하나 더. 포인트 하나 더. 1층 하나. 오, 까비, 까비, 까비.
아, 뒤에 보고 있었어. 대박.
까비, 아깝다.
와.
우리 쪽 입구 벽에.
X님 뒤로 한 2명 있었어요.
네, 맞아요. 아이고, 가운데.
우리 한 번 더 돌시다.
하나 컷. 거점 하나 컷.
인서트님.
네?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돌죠, 우리. 한 번 돌죠.
오케이.
2층, 2층.
아까처럼.
네.
2층에 하나.
네.
37, 8, 너무 빠른데? 빠르게 가는데.
2층은 잡았어.
와우.
하나 컷.
2층 하나 잡았어.
아, 2층 있다. 아이고.
어디로 들어가실 거예요?
2층에서 먹어, 2층에서.
인서트님?
빨공 2층.
멀리 돌아가시죠, 멀리.
멀리?
울베 2층에서 먹고 있어요. 울베 2층.
깊숙이.
울베 2층?
네네. 울베 2층에서 먹고 있어요.
구름다리, 구름다리. 아이고.
빠른데?
<laughs> 제 몸빵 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너무 많아.
일단 구름다리는 클리어.
돌아서 바로 중립화하죠.
울베 2층, 울베 2층.
울베 1층 잡았고요.
구름다리 쪽. 아, 못 잡았어요.
적배 2층, 적배 2층, 적배
2층, 울베 2층 잡았고.
두 명, 두
적배 들어와요.
2층.
명, 두 명, 두 명.
적배 2층 컷.
2층 두 명. 들어간다. 중립파?
아, 못했어. 아, 조스.
다운.
정면에 조스. 1층에.
컷, 컷, 컷.
중립대 내려와요.
나이스!
중립파, 중립파, 중립파.
아,
중립파 하면
아이고, 아이고.
게이드.
돼요, 이제 중립파 하면 돼요.
못 잘랐어, 못
와, 중앙 중립파 한
나가요, 나가.
잘랐어.
인서팀 나가요.
거면 게이드.
인서팀 나가요, 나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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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중립파 중.
나가요, 나가.
셋 들어와요, 셋. 셋 들어와요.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다음 거점 갈게요, 저는.
입구에 셋, 입구에 셋.
못 잡았어요.
자, 흰공.
컷.
나이스 중립파.
흰공 쪽 가볼게요.
둘 컷. 들어와요.
흰공, 흰공.
기다려요. 인서팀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태그 먹자, 태그 먹자. 태그 먹자.
아이고.
됐어. 시간 좀 벌어줘, 인서팀 벌어줘.
아이고, 철길, 철길.
컨테이너다, 컨테이너다, 컨테이너.
둘.
옥상, 옥상.
와, 너무 나이스.
나이스, 엑스님. 와, 같이 쐈다, 같이 쐈다.
나이스.
와, 길 지원해 주셨다.
Double shot.
<laughs> 나이스.
Double shot, double shot. 금방 죽네. 우리 같이 쏘니까.
<laughs>
딸피, 끝에 딸피 하나.
어디 끝에? 어디 끝에? 셋 다운.
자, 하나 잡았고요. 한 명 들어왔어요. 계단 쪽. 2층. 팬티 2층.
못 잡았어요.
못 잡았다. 계단 개피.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저 포인트.
나갈게. 나갈게요.
한 명 가요, 한 명 가요. 아이고, 아이고.
어디서 밟아야 되는 거야, 이게?
세 명, 세 명, 세 명 가요, 세 명 끝에서, 적배 쪽에서. 한 명, 두 명 더, 두 명 더, 한 명 끝컨 쪽으로.
와, 엄청 빠르네.
하나 못 잡았어요.
적배 둘.
하나 못 잡았어요. 둘. 둘. 적배에서 둘.
적배둘. 예.
하나 끝으로.
컨테이너로.
어우.
하나 끝으로.
아, 김피기 못 잡았어요. 포인트 잘림.
손가락 부러지는 줄 알았네.
하나 끝으로.
아, 씨, 아파라.
계단 쪽으로.
끝컨, 끝컨. 한 컨 쪽으로. 하나 돌아요. 제가 볼게요.
포인트 들어왔어요.
자, 가운데.
트레이드.
철길 중앙 들어왔어요. 포인트로.
울베 계단, 울베 계단, 울베 계단.
아, 뭐야. 아, 계단. 양각이다, 양각. 거점에 하나.
뚫컨, 뚫컨 밑에도 있고.
건스님 나왔어요.
어? 아, 이게 맞는다고?
울베 끝컨 쬐고 있어요.
아.
울베 끝컨 쬐고 있어요.
우리 끝컨 쫀다. 우리 쪽 다 와요. 로브님 앞에, 바로 앞에, 오른쪽.
전진, 전진, 전진.
컷.
나이스.
나이스.
러번 여기 나가요.
끝컨에 하나 더.
한 명.
끝컨에 하나 더. 우리 쪽 끝컨.
확인.
우리 그 앞에. 중앙.
못 잘랐어요. 하나 더 있는데. 아, 못 자르겠다, 저건.
네, 가운데 쪽으로.
아, 우리 쪽 계단 아래.
아!
포인트 컷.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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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포인트 컷.
Nice, nice, nice.
포인트 컷.
중앙에서 우리 쪽 계단 쪽.
포인트 컷.
포인트 들어갑니다.
어이구, 아, 옆에, 옆에. 핵선 뒤에, 핵선 뒤에, 핵선 뒤에. 우리 쪽 계단, 우리 쪽 계단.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계단, 계단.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요.
까비, 까비.
끈님 중앙으로 가요, 중앙으로.
아이구야. 마로니. 포인트.
1%.
아이고, 포인트 3명.
많다. 아이고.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하하.
우리 쪽 컨테이너 1명.
어디? 뚫컨, 뚫컨. 뚫컨 전진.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한 명 잡았어요. 중앙 한 명 잡았어요.
바로 앞에.
끝에 하나 더, 끝에 하나 더.
아까.
아이고, 먹혔다.
하나 더 나왔어요.
중립파.
컨테이너 앞쪽으로 하나 나왔어요.
허허.
아이고. 우리 안테나 쪽.
확인.
뒤에서 가요? 우리 쪽에서 가요?
철길 중간.
아, 빠졌다. 저렇게 됐어.
와, 이게 트레이드라고? <laughs> 이야, 대박이다.
전진, 전진. 공수님 전진. 전진. 오른쪽, 오른쪽.
아, 확인.
대표, 아하.
뚜껑 게시판 오른쪽. 네.
완전히 들어왔구나, 안테나 쪽으로.
아, 못 죽였어.
15포인트.
콩콩 갈게요.
다음 거.
콩콩 거점 갈게요.
아이고. 핑키님 뛰었어요, 벌써.
아, 건슨이 못 잡았다.
네, 핑키님 뛰었어요. 나 잡았네. Nice. Nice X님.
아이고, 와, 샷발이 그냥, 저기 뭐라고 해야 되지?
콩콩 올 거예요.
우와!
중앙 포인트 왼쪽.
나이스.
구름다리 아래. 빨공 들어갔다.
트레이드.
나이스.
나이스. 와, 끝님, 와, 이 머리를 145m를.
하나 컷. 전 포인트 도착.
네, 변전소로 전진할게요.
중앙.
변전소 하나 들어갔어요. 변전소 건물 안에 들어갔고.
아이고, 나이스.
아, 못 피했어. 못 피했어.
두 명 들어갔어요. 두 명 들어갔어요.
변전소에 둘, 변전소에 둘. 나이스 컷.
아이고, 이게 트레이드네.
하나 컷.
흰공 2층 없네.
오는 사운드.
나이스 컷. 변전소 있고.
예.
아이고, 바로 죽네. 아, 정면.
기공 전진, 사운드.
변전소 끝에, 변전소 끝에 하나.
거점 뒤쪽, 거점 하나. 트럭.
포인트. 아, 저 뭐냐.
잡았어요. 끝.
콤파, 콤파, 콤파.
변전소 하나 나왔어요, 변전소.
포인트 콤파.
컴파.
어디서 먹고 있는 거지?
변전소.
아이고, 아.
아이고.
콤파에서 먹고 있다. 콤파 쪽. 파이프 쪽. 혼자 먹고 있어요. 나왔다. 트럭 쪽으로 나왔어요. 다시 콤파 쪽으로 갔어요.
하나 컷.
어이구. 와, 우리 기공 전진.
구름다리, 구름다리.
전진, 전진. 기공 쪽.
전진. 기공 앞에.
항공, 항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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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바로 보였네.
구름다리.
중립화 많이 못했어요.
마로미.
빨공 입구.
아, 하나 잡았어요. 건스.
빨공 입구. 포인트 끝.
조스.
조스 전진. 나 맞추려고 던진 것 같은데?
아하. 헐.
아, 못 죽였다.
거점, 반피.
조스 흰공 앞에.
아, 어쩐지.
흰공 가운데.
아, 구름다리.
아, 흰공 중앙.
흰공 가운데.
흰공 중앙 전진.
구름다리 하나, 구름다리.
아, 또
포인트 끝 컷. 하나 붙어 있어요. 하나 파이프 앞에.
구름다리 아직 안 잡혔구나.
아, 파이프에서 전진. <coughs> 콤파에서 전진. 탄공.
구름다리 관건이네.
탄공, 탄공.
아,
탄공 건스.
탄공 컷.
나이스 컷.
탄공 컷.
구름다리 컷.
나이스.
구름다리 컷.
중립화가 안 되는데.
그냥 일단
핑크는 비슷한데 고점을 못 먹고.
뭐야, 이거. 어디서 던진 거야, 폭을.
뭐야.
아, 흰공 중앙문.
와, 뒤에 다 있어.
흰공.
아,
아이고.
끝, 끝.
끝 어디?
끝 포인트, 끝 포인트.
끝, 거점.
하하, 완전히 밀렸네.
아이고, 재밌겠다, 이거.
와.
완전 밀렸어요.
다음 중공이잖아.
왜 이리 잘해, 갑자기.
다음이 중공이잖아.
흰공 앞에.
네, 중공이에요, 중공, 중공.
와, 큰일 났네.
와, 안 죽네. 정거점 하나.
컷. 정거점 컷. 탄공 하나 들어가요.
나이스.
교수님 각성했는데?
컷. 아, 못 먹겠네. 저 못 먹게 하네.
아, 옥상.
아.
중공 옥상. 옥상 하나. 전진 하나. 탄공 조심하세요, 탄공.
이거 왜 이렇게 트래킹이 튀냐?
중공 나왔어요.
중공 2층 잡았어요, 울베.
네.
네, 나이스.
아, 이걸 못 잡아.
아,
아이고, 울베 3층, 울베 3층 2층.
와, 안 죽어.
울베 쪽, 울베 쪽.
우리 뒤쪽, 뒤쪽, 우리 쪽, 우리.
적배 쪽 2층이랑, 적배 2층이랑 울베 쪽.
어디, 어디, 어디.
울베 1층.
그럼, 분발해야겠는데?
어우, 티켓 13개 남았어요.
와. 빨공 2층.
포인트가 아닌데. 어디서 먹고 있지?
아,
2층 컷.
빨공 하나.
2층에 잘랐고.
빨공에서 구름다리 쪽.
안 죽어. 와, 씨. 뒤돌았는데, 아깝다.
좀 잡았어요, 하나? 아이고.
10개.
포인트야.
구름다리 하나?
아.
울베 2층이라는 얘기예요, 구름다리 하나?
1층 잡았어요. 1층 잡았고. 하나
아이고, 아이고.
울베 2층.
더 있어요.
와, 안 보이네, 저기.
하나 더 있어요.
많아요, 많아.
하나 더.
포인트.
끝났다.
적배 계단.
울베 2층.
아이고,
옥상, 옥상 있어.
롱, 롱.
3개 남았네.
왼쪽 롱으로 하나 돌았어요.
아, 옥상.
구름다리 보고 있구나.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GG.
까비.
크게 졌네.
엄청.
참패네, 참패.
포인트를 하나도 못 먹었어.